지금 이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나의 아킬레스건은 인정하긴 싫지만 내가 너무 사랑을 정리하는 것도 사랑을 시작하는 것도 쉬운 애라는 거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아카이브입니다. 수많은 명장면과 명대사가 있지만 저는 오늘 이 장면을 꼽았습니다. 이 장면은 지호가 준영이한테 우리 강릉 바다 보러 가자 라고 얘기하던 급하게 준영이가 집으로 가는데요. 사실은 준영이가 헤어진 전 남친을 밤에 집에서 만났다는 걸 나중에 지호가 알게 되고, 지호가 어떻게 그렇게 사랑이 쉽냐, 넌 참 쉬운 사람이라고 투덜대고 투정 부리고 티격태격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지호가 말하는 쉬운 사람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 쉬워 라는 말이 준영에게는 어떻게 들렸던 건지, 또 준영이가 사실 나는 쉬운 사람이라는 인정을 하게 되는 그 마음은 어떤 건지를 좀 멈춰서 생각해보는 명대사였어요. 준영의 독백 중에 이런 대사가 나와요. 인정하긴 싫지만 내가 너무 사랑을 정리하는 것도 사랑을 시작하는 것도 쉬운 애라는 거다. 준영은 내가 인정하긴 싫지만 사랑을 대하는 데 있어서 쉬운 측면이 있다라는 독백을 하는데요. 여기에 지호가 이런 말을 해요. 넌 뭐든지 대충 애교 부리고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데 나 너처럼 그렇게 쉬운 놈 아니다. 이렇게 지호가 여러 번 준영에게 말하는 거를 들으면서 준영이가 그 말에 걸려 넘어지고 또 혼자 사색을 하는 장면에 저 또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쉬운 사람이란 뭘까? 사랑에 있어서 쉬운 사람이라는 건 연인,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있어서도 어떤 의미인지. 준영에게 너 쉽다고 계속 보채고 투정 부리는 지호를 보면서 너가 혹시라도 사랑을 끝내고 시작하는 게 너무 쉬워서 지금 나와 하는 이 사랑도 지호의 입장에서는 쉽지 않게 시작한 이 사랑이 준영에게는 너무 쉬운 사랑일까봐, 그래서 또 헤어지게 될까봐 이 사랑에 대하는 마음이 혹시라도 자기보다 덜 무겁고 덜 진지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을 표현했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준영 또한 상대방이 나를 가볍게 여기고 자신의 마음을 가볍게 느낄까봐, 그래서 내 사랑을 왜곡해서 받아들일까봐 걱정하는 마음, 그리고 어쩌면 혹시라도 자신이 정말로 사랑에 있어서 문제 있는 사람이 아닐까. 사랑에서 문제가 있다는 사람이라는 뜻은 결국 이 사랑 또한 뭔가 잘못해서 끝이 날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을 준영이도 느낀 장면이라고 봤어요. 결국 지호가 준영에게 넌 너무 쉬워 라고 계속해서 확인하고 투정을 부렸던 거는 우리 사랑에 있어서만큼은 이전과는 다르게 진지했으면 좋겠어 라는 말로 들렸고요. 준영 또한 이 사랑을 조금 더 진중하게 잘 해보고 싶다. 그런데 내가 그걸 잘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들렸어요. 이 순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이 사랑을 더는 쉽게 끝내고 싶지 않다는 거다. 거꾸로 생각해보면 쉬운 사람이란 말 혹은 사랑을 쉽게 시작하고 쉽게 정리한다는 말이 전적으로 나쁘다고 볼 수는 없죠. 어쩌면 더 과감한 시작과 또 끝이 납득이 된다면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쉽다는 것이 사랑의 시작과 이별에 대한 속도만을 의미한 게 아니라 사랑을 대하는 자세, 태도, 그 마음의 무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대화라고 느껴졌어요. 이번 사랑은 결코 지난 사랑과 같지 않을 수 있을까? 준영의 독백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말이 이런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 지난날처럼 쉽게 오해하지 않고 쉽게 포기하지 않고 지루하더라도 다시 그와 긴 얘기를 시작한다면 이번 사랑은 결코 지난 사랑과 같지 않을 수 있을까? 사랑을 쉽게 시작하고 끝냈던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에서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해보고 싶다, 다른 사랑을 해보고 싶다, 다르게 사랑하는 내가 되고 싶다는 다짐을 느꼈던 대사예요. 지난 사랑도 진심으로 사랑했던 거고 결국 끝이 났지만 또 새롭게 시작한 지호와의 사랑에 있어서는 덜 아프고 더 사랑할 수 있기 위해서, 어쩌면 끝이 나지 않기 위해서 이번 사랑은 어떤 점을 다르게 해볼 수 있을까, 그런 지점을 생각해보고 사색해보는 장면이 참 의미 있는 장면으로 와닿아서 멈춰놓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쉬운 사람 혹은 쉬운 사랑이라는 말은 결국 우리가 관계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질문 같아요. 서로가 나누기로 한 사랑에 있어서 존중하면서도 끈기 있게 이 사랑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서 대화를 이어가는 것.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질문해보는 것, 나는 이 사랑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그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심도 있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명장면이라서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방영된 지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그때가 2008년이고요. 오늘은 2025년, 17년이 흘렀는데요. 저는 2008년에 이 드라마를 보면서 그들이 연애하고 또 일하고 살아가는 그 삶에 푹 빠졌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시간이 지난 지금 다시 봐도 여전히 가슴 뛰고 마음에 와닿는 장면들과 대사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은 이 장면을 또 이 대사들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사랑을 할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감정이나 표현, 표정들을 송혜교 배우의 얼굴로 볼 수 있어서 참 행복했던 드라마였고, 그 드라마를 나눌 수 있어서 더 기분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영상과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인드 아카이브는 우리 마음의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심리 이야기를 전합니다. 저는 이혜진 상담 심리사였습니다.